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안에 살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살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뭐 사실 무수히 많죠. 오늘은 그 중에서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 라는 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므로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감각, 우리의 신체, 정신, 이 모든 것들이 최고의 기능을 발휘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가장 활발하게 살아갈 수 있겠죠? 이와 비슷하게 우리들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온갖 좋은 것들을 공급받을 때 가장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아시죠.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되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 은혜 아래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 우리는 가장 잘 최고의 기능을 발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은혜 가운데 산다라고 표현을 하죠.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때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다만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살펴보면, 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살고 있구나, 또는 은혜 아래 있으면 이렇게 살게 되는구나, 또는 나는 은혜 아래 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혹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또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 때 어떠한 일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우리 주변에 주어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주변 환경, 자연 환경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평소에도 자연의 아름다움, 위대함 이런 것들을 느끼며 살죠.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에 압도되기도 하고 가을이나 봄에 피는 꽃들, 가을에 피는 단풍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이에 감탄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평소에는 사소해 보이는, 어떻게 보면 평소에는 지루해 보이던 그러한 자연환경, 평소에는 당연해 보이던 자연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생기를 부어주실 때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이 정말 아름답네? 이렇게 느끼는 것이죠. 매일 보는 풍경, 매일 보는 하늘, 매일 보는 나무들, 들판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정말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것이죠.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빗소리 등 평소에는 그저 주변에 있는 너무나 당연했던 자연환경들이 새삼 아름답게 느껴지고 이러한 환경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이는 똑같은 비오는 풍경을 보더라도 우리 마음 상태가 우울할 때와 마음의 기쁨이 넘칠 때에 느껴지는 감성이 전혀 다른 것과 유사합니다. 또한 몸이 아플 때는 자연을 보아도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고 서글프게 느껴지는 경험들도 하셨잖아요. 이것과 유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환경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몸에 생기가 넘치고 마음이 기쁩니다. 영이 기쁜 상태가 있게 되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평소에 발견하지 못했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이죠. 정확한 표현은 평소에도 그것들은 아름다웠지만 우리의 마음 상태 또는 우리의 신체적인 상태가, 우리의 생각이 그런 것들을 아름답다라고 느낄 수가 없는 상태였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아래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생기를 채워주시게 되면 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강하게 체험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아, 내가 이러이러한 성령 체험을 했다. 또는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은혜 아래 있었다. 그런데 그날 기도를 마치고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 돌아가는 길에 새들이 지저귀는데 그 새들이 그렇게 이쁜 줄 평소에 몰랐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다는 거예요. 자연도 아름답고 보이는 모든 것이 아름답다. 이런 간증들을 많이 들어봅니다.
그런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모든 것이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주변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돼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 중에 하나가 주변인들에 대해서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지 아니할 때는 주변 사람들의 단점이 유난하게 부각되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하기보다는 불평이나 불만을 가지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곁에 있어주는 주변 사람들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 곁에 있어주는 배우자, 가족, 주변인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나아가 이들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저 역시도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면 또는 하나님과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저희 아내, 가족, 자녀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솟아오르는 것을 자주 경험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내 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감사하게 됩니다. 혹은 나의 직업에 대해서 감사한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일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은 직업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아르바이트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는 태도는 다 제각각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직업에 대하여 불만을 가지고 불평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일이 힘들거나 짜증이 나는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게 되면 그 일에 대해서 불평을 하기보다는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유지하고 장래를 꿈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일에 대하여 감사한다고 하여 향후에도 그 일을 계속해야 된다거나 그 일만이 자신에게 최선의 수단이라는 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더 나은 일을 찾아서 직업이나 일자리를 바꿀 수도 있고 더 나은 직업을 꿈꿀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감사해야 한다 또는 감사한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매 순간의 태도 혹은 마음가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은혜 아래 있을 때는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감사로 인하여 우리는 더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방법. 이는 매우 간단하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방법입니다. 바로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도와 말씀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수단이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행위 자체, 말씀 읽는 행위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즉, 오늘 말씀을 읽어야지, 기도를 해야지, 이러한 자세도 중요하지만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지 의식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습관이 되면 매 기도의 순간, 매 말씀을 보는 순간마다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고 더 나아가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될 때 여러분은 주변 환경에 대해서, 나의 하는 일에 대해서, 나의 가족들에 대해서, 주변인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러한 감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더 감사하게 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마음에 두시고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